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오늘 오전 7시 24분경에 광저우에서 발생한 강도 6.8의 대지진 여파로 지금까지 158개의 아파트를 비롯해 많은 건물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건설사가 지은 건물들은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멀쩡해 다른 건물들과는 극명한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샬럿 리드, 35살의 CNN 국제부 소속으로 일하고 있는 기자예요. 하버드 정치학과를 나왔고 특히 아시아 지역의 국제 갈등과 기술안보 이슈를 주로 취재해왔어요. 집요하게 진실을 추적하는 성격 덕분에 지난해에는 미얀마 인권 보도로 퓰리처상 후보에도 올랐었죠. 어릴 때부터 저는 원칙과 용기를 중요하게 여겼어요. 아버지는 미 해군 장성이셔서 규율과 책임감을 강조하셨고, 교사 출신인 어머니는 저명한 언론인으로 활동하시며 항상 진실은 권력보다 강하다고 가르치셨죠. 두 분의 영향으로 저는 동양 문화에 대한 깊은 애정과 언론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갖게 됐어요. 중국어와 한국어를 할 줄 아는 것도 제게는 큰 강점이에요. 어머니 덕분에 자연스럽게 중국어를 배웠고, 대학 시절 교환학생으로 서울대에서 공부하며 한국어도 익혔죠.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니라 그 나라의 문화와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열쇠라고 생각해요. 중국에 도착한 건 이번이 세 번째였는데 베이징의 공기는 그날따라 유난히 무거웠어요. 활기찬 도시 소음 아래 뭔가 감춰진 것이 느껴졌죠. 전 세계 언론인 출입증을 목에 걸고 국제기술 박람회장을 천천히 거닐었어요. 출입증 하나로 모든 문이 열리는 듯 했죠. 샬럿 기자님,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스마트시티 구축 현장을 보여드릴게요. 스마트시티 홍보 담당자 장 씨는 환한 미소로 제게 손짓했어요. 지나치게 완벽한 영어 발음, 지나치게 친절한 안내, 지나치게 매끄러운 진행. 모든 것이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의심스러웠죠. 카메라를 들고 따라가면서 촬영 감독 마이크에게 속삭였어요. 이건 누군가가 연출한 연극 같아. 너무 깔끔해. 준비된 쇼 말고 진짜를 보고 싶은데. 마이크는 고개를 끄덕이며 렌즈를 조정했어요. 우리는 중국의 첨단 기술을 조명하는 다큐멘터리를 위해 여기 왔지만 지금까지 본 것은 반복되는 프레젠테이션과 화려한 전시물뿐이었어요. 오후가 되자 더위가 심해졌어요. 팀원들은 잠시 휴식을 취하기로 했고 우리 카메라 기사 제이슨은 그늘을 찾아 건물 옆 좁은 골목으로 들어갔죠. 그때였어요. 제이슨의 다급한 목소리가 무전기를 통해 들려왔어요. 샬럿, 이쪽으로 와봐. 뭔가 이상한 게 있어. 전 곧장 그쪽으로 향했어요.
제이슨은 한 건물 앞에 서 있었죠. 그건 분명 공사 중단된 건물이었어요. 현수막이 바람에 날리고 공사장 입구에는 큰 자물쇠가 걸려 있었는데 제이슨의 카메라는 이미 돌아가고 있었죠. 무슨 일이에요? 갑자기 등 뒤에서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검은 정장을 입은 보안 요원이 서둘러 다가왔죠. 이곳은 촬영 금지 구역입니다. 카메라를 내려놓으세요. 저희는 세계 언론인 출입증이 있습니다. 자유롭게 촬영할 권리가 있어요. 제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외신 보호 조항에 따라 저희의 취재를 방해할 수 없어요. 보안 요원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카메라 저장 카드를 제출하십시오. 보안 위반 사항이 있습니다. 긴장감이 흐르는 공기 속에서 결국 우리는 카메라 저장 카드를 내줄 수밖에 없었어요. 그들은 우리 앞에서 영상을 삭제했고 우리 팀은 박람회 본부로 따로 호출되었죠. 여기서는 모든 취재는 검토받아야 한다는 말을 듣고 더 이상 촬영할 기분이 나지 않았어요. 촬영을 일찍 마무리하고 우리는 호텔 레스토랑으로 향했죠. 레스토랑에서 상하이 공대 출신의 기술 전문가 리우 교수를 인터뷰하던 중 그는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핀 뒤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샬롯 씨, 아까 삭제당했다던 그 구역 말인데요. 원래 이 구역은 한국 기술이 들어와 있던 곳이에요. 사드 문제 이후 중국에서 강제로 전부 철수당했죠. 진짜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됐어요. 그의 말에 전 귀를 쫑긋 세웠어요. 갑자기 모든 게 연결되기 시작했죠. 화려한 전시와 완벽한 프레젠테이션 뒤에 숨겨진 진실이 어렴풋이 보이는 것 같았어요. 호텔방에서 밤을 새운 후 아침 일찍 베이징 방송국으로 향했어요. 리우 교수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죠. 사드 이후 한국 기술이 강제로 철수당했다는 이야기가 정말이라면 제가 지금 취재하는 화려한 중국 기술의 이면에는 국가 간 정치가 숨겨져 있는 거예요. 방송국은 제가 도착했을 때부터 분주했어요. CCTV 계열 방송국과 공동 프로그램을 위한 미팅이 예정되어 있었거든요. 샬롯 기자님, 어서 오세요. 편집실로 가시죠. 중국 측 프로듀서 왕 씨가 미소를 지으며 저를 안내했어요. 편집실에 들어서자 제 다큐멘터리 영상이 화면에 띄워져 있었어요. 왕 씨는 태블릿을 꺼내더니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들을 보여줬죠. 이 부분들은 방송 전에 삭제해야 합니다. 국가 안보에 부적절하다고 판단되었어요. 화면을 자세히 보니 제가 어제 촬영한 공사, 중단된 건물 장면과 한국 기술에 관한 언급이 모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왜 이런 장면들이 국가 안보와 관련이 있죠? 제 목소리에는 의구심이 가득했어요. 왕 씨는 주변을 살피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규정일 뿐입니다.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더 이상 묻지 말라는 경고가 담겨 있었죠. 점심시간 방송국 구내식당에서 혼자 식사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젊은 여성 기자 한 명이 제 테이블로 다가왔죠. 샬롯 씨, 잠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녀는 영어로 속삭였어요. 우리는 조용한 구석 테이블로 자리를 옮겼어요. 당신이 촬영하는 내용에 대해 들었어요. 조심하셔야 해요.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이건 공식 검열이고 한국이란 단어는 보도 금지 목록에 올라가 있어요. 특히 기술 관련해서는 더 심해요. 당신의 촬영 테이프도 지금 감시받고 있을 거예요. 그녀의 말에 등줄기가 서늘해졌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건가요? 전 물었죠. 사드 배치 이후 모든 게 변했어요. 한국 기업들이 철수하고 난 후 그 자리를 중국 기술로 빠르게 채우려 했지만 그녀는 갑자기 말을 멈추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일어나 식당 밖으로 나갔어요. 누군가 그녀를 쳐다보며 다가오고 있었거든요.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온 저는 결단을 내렸어요. 새벽 3시, 모두가 잠든 시간에 촬영 자료 일부를 암호화해서 외부 보안 장치에 업로드했어요. 업로드가 끝나기 직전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전 재빨리 USB를 속옷 안에 숨기고 노트북을 정리했어요. 누군가 제 문을 두드리고 있었죠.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가슴이 쿵쾅거렸지만 다행히 그건 마이크였어요. 샬럿, 빨리 나와. 우리 지금 가야 해. 그의 목소리는 다급했어요. 전 서둘러 짐을 챙겼고 우리는 비상구를 통해 호텔을 빠져나왔어요. 무슨 일이야? 택시 안에서 물었더니 마이크가 휴대폰을 보여줬어요. 중국 남부 도시 광저우에서 강한 지진이 발생했다는 속보였죠. CNN에서 본사에서 연락이 왔는데 우리 보고 긴급 취재를 맡으래. 비행기에서 내려 광저우에 도착했을 때 도시는 혼돈 그 자체였어요. 무너진 건물들, 울부짖는 사람들, 그리고 끊임없이 들려오는 구급차 소리. 우리는 가장 피해가 심한 지역으로 직행했어요. 저쪽이 신축 아파트 단지예요. 작년에 완공된 곳인데 거의 다 무너졌어요. 현지 가이드가 설명했어요. 건물 잔해 사이로 구조대원들이 필사적으로 생존자를 찾고 있었죠. 전 카메라를 들고 현장을 담기 시작했어요. 도와주세요. 누구 없어요? 갑자기 잔해 속에서 희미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구조대원들이 재빨리 모여들었고 몇 시간의 작업 끝에 한 중년 남성을 구출했어요.
그는 온몸이 먼지투성이었지만 다행히 큰 부상은 없어 보였어요. 인터뷰해도 될까요? 제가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 건물은 원래 한국 건설사에서 지을 예정이었으나 갑자기 한국 건설사들이 빠진 뒤 중국 건설사에서 지은 아파트라고 했어요. 지진에 견딜 수 있다고 했는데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렸어요. 우리 가족은 아직도. 그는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어요. 구조 현장을 더 살펴보던 중 한 건물만 거의 온전하게 남아있는 걸 발견했어요. 주변 건물들이 다 무너진 상황에서 유독 그 건물만 버티고 있었죠. 저 건물은 왜 무너지지 않은 거죠? 현장 기술자에게 물었어요. 그는 주변을 살핀 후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저 건물은 한국 건설사들이 떠나기 전 지었던 유일한 건물이에요. 내진 설계가 완전히 달랐죠. 그러더니 주머니에서 스마트폰을 꺼내 건물 도면 사진을 보여줬어요. 이걸 공개하지 말라고 지시받았어요. 하지만 저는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빼앗아간 이 사건을 모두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기자님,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중국 건설사들이 처벌받게 해주세요. 전 즉시 우리 팀의 드론 전문가를 불렀어요. 저 건물과 주변 붕괴 현장을 함께 촬영해줘. 드론이 하늘로 올라가자 전체 상황이 더 명확하게 보였어요. 한국 기술이 적용된 건물은 마치 폐허 속의 성처럼 우뚝 서 있었죠. 그날 밤 호텔에서 영상을 편집하면서 현장 기술자가 보여준 도면을 자세히 살펴봤어요. 분명히 한국 회사의 도장과 한글로 된 기술 설명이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도면 한쪽에는 사드 보복 이후 프로젝트 중단이라는 메모까지 적혀 있었죠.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추가 취재를 위해 다시 현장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호텔 로비에서 낯선 정장 차림의 남자들과 마주쳤고 그들의 시선이 우리를 좇는 게 느껴졌어요. 누군가 우리의 취재 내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호텔 로비의 정장 차림 남자들을 피해 우리는 서둘러 현장으로 향했어요. 마이크가 귓속말로 속삭였죠. 저 사람들 어제부터 우리를 계속 지켜보고 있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예감이 안 들어. 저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누군가 우리의 취재를 방해하려는 기색이 역력했죠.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우리는 생존자들과 인터뷰를 계속했어요. 한국 기술이 적용된 건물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제가 한 주민에게 물었어요. 그러자 그는 갑자기 표정이 굳어지더니 인터뷰를 거부했어요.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이런 상황은 그날 하루 종일 반복됐어요. 전날까지만 해도 기꺼이 이야기를 나눠주던 사람들이 하나둘 입을 다물기 시작했죠. 오후에 예정되어 있던 현지 건축 전문가와의 인터뷰도 갑자기 취소됐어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터뷰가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짧은 문자 한 통이 전부였죠. 벤치에 앉아 상황을 정리하고 있을 때 어제 만났던 엔지니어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어요. 그의 표정은 불안해 보였죠. 더 이상 당신과 이야기하지 말라는 경고를 받았어요. 모든 인터뷰 대상자들이 같은 경고를 받았을 거예요. 그는 주변을 살피며 말했어요. 그들이 당신을 주시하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베이징으로 돌아온 후 상황은 더 이상해졌어요. 숙소 앞에서 정체불명의 남성이 매일 같은 시간에 목격됐죠. 한 번은 제가 카페에 앉아 있는데 그 남자가 멀리서 사진을 찍는 것 같았어요. 마치 제 행동 하나하나를 감시하고 있는 것 같았죠. 불안감이 커지자 미국 대사관에 연락했어요. 현지에서 취재 중인데 누군가에게 감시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도움이 필요해요. 하지만 대사관의 반응은 예상보다 신중했어요. 샬롯 씨, 현재 미중 관계가 미묘한 시점이라 직접적인 개입은 어렵습니다. 정치적으로 매우 민감한 사안이니 조심하시길 권고드립니다. CNN 본사에도 상황을 보고했어요. 중요한 증거를 확보했지만 누군가 취재를 방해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사에서는 제 안전을 우려했죠. 샬럿, 당장 철수하는 게 좋겠어. 지금까지 확보한 자료만으로도 충분히 보도할 수 있어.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창문 너머로 베이징의 야경이 펼쳐져 있었지만 그 화려함 뒤에 감춰진 어두운 진실이 보이는 것 같았죠. 노트북을 열고 지금까지 취재한 내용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이 이야기는 반드시 세상에 알려져야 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공항으로 향하기 전 저는 모든 취재 자료를 암호화해서 CNN 본사 서버에 업로드했어요. 이 결정이 결과적으로 취재를 완성시켰는데 공항 직원의 말로는 이미 중국에서 가방이 실리지 않았다고 해요. 저는 화가 났지만 무사히 도착했다는 사실에 감사하기로 했죠. 휴대폰 전원을 켜니 쉴 새 없이 알림이 울렸어요. CNN 본사에서 온 메시지였죠. 샬럿, 바로 스튜디오로 와. 너의 취재 결과를 주요 뉴스로 내보내기로 결정했어. 13시간의 비행 동안 쌓인 피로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기분이었어요. CNN 본사에 도착하자 편집실은 이미 전쟁터 같았어요. 제가 보낸 영상들을 제작팀이 밤새워 편집하고 있었죠. 정말 대단한 자료야, 샬럿. 수석 프로듀서 데이비드가 말했어요. 특히 드론으로 찍은 비교 영상은 결정적이야. 오늘 밤 방송에 나갈 준비가 됐어? 몇 시간 동안 우리는 뉴스의 최종 편집본을 검토했어요. 제 내레이션이 영상 위에 흘렀죠. 한국의 첨단 기술은 떠났고 그 자리를 채운 건 실력 없는 건설사의 부실공사였습니다.
사드 배치 이후 한국의 기업 탄압은 기술, 문화, 건설 분야에까지 미쳤고 그 결과는 비극적이었습니다. 광저우 지진 현장의 생생한 영상과 함께 한국이 지었건 건물만이 유일하게 살아남은 모습이 화면을 가득 채웠어요. 방송이 나간 직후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SNS와 세계 각국 언론은 중국의 오만한 대처로 인명피해가 극심해졌다는 내용이 퍼졌고 우리의 보도를 입증하는 증거들이 추가로 속속 등장하기 시작했죠. 특히 유럽과 중동에서 현재 중국 건설사의 아파트 시공을 맡긴 담당자들이 앞다투어 인터뷰를 요청했었죠. 방송 다음 날 아침 편집실에서 후속 보도를 준비하고 있을 때 흥미로운 소식이 들어왔어요. 샬럿, 중국 SNS에서 당신의 이름이 검색 차단됐대요. 동료 기자가 알려줬어요. 하지만 불법 접속을 통해 당신이 취재한 뉴스가 중국 내부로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사람들도 진실을 원하는지 오히려 정규 방송보다 시청률이 더 높아요. 스튜디오를 나오는 길에 CNN 국제부 책임자 마이클이 제게 다가왔어요. 샬럿, 서울로 가볼 생각 있어? 한국 기업들과의 독점 인터뷰 기회가 생겼어. 그들이 왜 중국에서 철수할 수밖에 없었는지 이야기해주겠다고 하는군. 그리고 이번 뉴스로 중동과 유럽에서도 건설 계약을 많이 따냈다고 꼭 보답하고 싶다고 전해달라는군. 제안을 받아들이는 데는 1초도 망설이지 않았고 다음날 바로 서울로 향했어요. 서울에 도착해 건설회사에 도착하니 로비는 많은 외국인들로 북적였어요. 제 뉴스가 방송된 지 일주일 만에 세계 각국에서 한국 건설사와 미팅을 하기 위해 모여든 거죠. 첫 일정은 선전에서 철수했던 한국건설기술연구원과의 인터뷰였어요. 연구원장 김 박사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죠. 우리는 2016년 사드 배치 이후 중국에서 완전히 배제됐어요. 10년간 쌓아온 협력 관계가 하루아침에 무너졌죠. 가장 아쉬운 건 원래 우리가 설계하던 선전의 스마트시티 프로젝트였어요. 그 일부가 바로 취재하신 그 지역이에요. 김 박사의 말을 들으며 베이징에서 본 공사 중단된 건물이 떠올랐어요. 철수하실 때 왜 세상에 알리지 않으셨나요? 제가 물었죠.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우리는 항상 결과로 말해왔어요. 기술에는 국경이 없지만 때로는 정치가 그 경계선을 그리죠. 하지만 진짜 가치는 결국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다음 날, 이번엔 광저우 지진 피해 현장에서 생존자들을 돕기 위해 파견 준비를 하고 있는 한국 기술진을 만났어요. 그들은 쓰촨성 대지진 이후 개발한 한국의 구조 시스템을 설명해줬어요. 우리 내진 설계는 일본과 미국의 장점을 결합하면서도 지역 특성에 맞게 최적화된 거예요.
안타깝게도 선전과 광저우에서 우리 기술이 철수된 후 그 자리를 대체한 건 모양만 따라한 검증되지 않은 기술이었죠. 취재를 마친 마지막 날 저녁 서울 남산타워가 내려다 보이는 레스토랑에서 CNN 서울지국장과 식사했어요. 그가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줬죠. 선전과 광저우 지방정부에서 한국 기업들에게 다시 돌아와 달라는 비공식 요청이 왔대요. 기술자들은 이미 지원하러 중국으로 떠났고요. 물론 표면적으론 자존심 때문에 인정하진 않겠지만 이건 사실상 한국 기술의 승리예요. 촬영을 마친 그날 밤 언제나처럼 호텔에 있는 바에서 취재를 마무리하는 위스키 한 잔을 마시고 있었어요. 그때 휴대폰이 울렸고 국제부 마이클이 말했어요. 샬럿, 당신의 뉴스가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어. 더 놀라운 건 중국 내부에서 불법으로 뉴스를 다운받아 본 사람들이 수백만이라는 거야. 그리고 중국 당국이 공식 성명을 발표했어. 내 보도가 악의적 조작이라고 비난하면서 쓴웃음이 나왔어요. 전화를 끊고 위스키를 한 모금 더 마시며 생각했어요. 세상의 거짓과 싸우는 여정은 계속되겠지만 그것이 제가 기자로서 선택한 길이니까 즐기면서 나아가자고요. 오늘의 사연 잘 시청하셨나요? 오늘 소개된 사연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감동 스폰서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